안녕하십니까. 어제 한국이 정말 산유국이 되는가라는 제목으로 영상을 올렸던 Youngho입니다. 오늘 연합뉴스에 액트지오의 비토르 아브레오 고문이 방한했다는 뉴스를 들었습니다. 그러나 35년 동안 석유가스 분야에서 전문적으로 일했던 저로서는 이해가 되지 않아 이렇게 다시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뉴스에 유정 하나 뚫는데 1천억 원의 국민 세금이 들어가는데 이것이 헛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는 자원 담당 차관의 인터뷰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정부는 왜 세금을 잘 걷어서 국가 경제를 책임지는 일은 하지 않고 기업이 하는 일까지 하려는지 저는 알 수가 없습니다. 석유가스 산업은 크게 상류 부문과 하류 부문으로 나눕니다. 석유가스의 탐사와 시추, 생산을 upstream 또는 상류 부분이라고 하고, 석유가스의 수송과 정제 또는 액화, 판매하는 downstream을 하류 부분이라고 합니다. Upstream은 우리가 아는 해외 석유 메이저들이, downstream은 국내 정유회사와 주유소, 한국가스공사, 도시가스 회사가 담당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석유가스를 탐사를 하는 한국석유개발공사가 있지만 1880년대부터 시작된 해외 메이저들과의 이 upstream 경쟁은 아직 요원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이번처럼 자기 나라에 석유나 가스가 매장되어 있다는 정보가 있으면 해당 국가는 기술과 돈 때문에 해당 지역의 탐사 시추를 담당할 회사를 국제입찰로 선정하게 됩니다. 제가 20대 때인 1979년에서부터 85년까지의 삼성물산 주식회사에 다닐 때 삼성도 유전 탐사에 뛰어들어 말레이시아의 7A 블록 국제입찰에 참여한 적이 있습니다. 이때는 당시 국영회사이던 지금의 SK인터내셔널 전신인 대한석유공사 민영화에서 삼성이 최종현 씨의 SK그룹에 지고 얼마 되지 않았을 때였습니다. 1985년 9월부터 3달 동안 삼성그룹 계열사인 신라호텔에 합숙하며 자원본부 석유가스부 직원 5명이 달려들어 수백 페이지에 달하는 입찰 서류를 만든다고 고생한 적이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석유가스 탐사 시추 경험이 없었던 삼성물산으로서는 다른 해외 경쟁자들을 이길 수가 없어서 최종 낙찰에는 성공하지 못하였지만 회사로서는 하나의 경험을 쌓는 것에 만족할 수 있었습니다. 석유업계에서는 일반적으로 석유 발견 가능성을 5 내지 10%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1970년대, 80년대까지만 하여도 석유가스 발견 확률은 3에서 5%밖에 되지 않았지만 이후 3D 3차원 기술이 들어가며 늘어나서 지금은 5 내지 10%로 높아진 상태입니다. 이 말은 100개의 시추공을 뚫어서 3개에서 5개 정도가 나오면 성공했다고 보는 것입니다. 그러면 시추공 하나에 1천억 원이 들어가고 이것을 100개를 뚫으면 100조 원이 됩니다. 이 돈은 지난 코로나 때 전 국민에게 25만 원씩의 지원금을 지급한 금액과 맞먹는 엄청난 금액입니다. 그런데 정부가 이 돈을 직접 쓰면서 석유개발을 하려는지 저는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실패했을 경우 그 정치적 부담을 어떻게 지려는지요. 한국석유공사의 광개토 팀이 노르웨이의 시드릴과 440억 원의 계약을 맺고 40일 동안 웨스트 카펠라를 활용한다고 했는데 첫 번째 시추공에 대한 계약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러나 이 접근 방식은 너무 유치하다고 봅니다. 광구를 쪼개어 국제 입찰에 붙여 석유 메이저들이 직접 시추하도록 하여야지 왜 알려지지도 않은 회사와 계약을 했는지 저는 알 수가 없습니다. 남미 가이아나의 심해 유전을 따낸 엑손모빌이나 미국의 같은 회사인 쉐브론, 그리고 유럽 회사인 쉘, BP, 토탈 등 이런 회사들이 광개토 팀의 입찰에 참여하였는지, 그리고 만약 참여하지 않았으면 이들이 석유 가스 발견 가능성을 낮게 본 것이 아닐까요? 결국 기술과 자본이 있는 해외 메이저 석유회사들이 관심이 없으니 정부가 석유개발공사를 통해서 직접 해보려는 것이 아닐까요?
그리고 이제 걸음마 단계에서 대통령까지 직접 나서서 미리 발표하여 국민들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흥분시키고 있는데 한국의 거품 부동산을 보는 것과 하나도 다를 바가 없어 보입니다. 저도 한국 사람이고 한국에서 석유나 가스가 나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방법에서는 문제가 한두 개가 아니라고 봅니다. 한국은 산유국이 되는가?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